안녕하세요, 알트입니다. 오늘은 오딘으로 찾아뵙게 됐네요. 왜 갑자기 오딘이냐고 하면은 오딘이 이번에 일 주년이 됐다고 하네요. 오딘은 많이 안 해봤지만 일 주년 특별 패키지를 한번 사서 질러보도록 했습니다. 자, 가만히 보시면 삼백육십오 일, 일 주년 삼백육십오 일을 해가지고 그냥 거의, 어, 어떻게 보면은 십만 원을 갖다 버린 걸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나오면은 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뭐 탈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 이 뉴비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삼백육십오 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갑시다. 열한 개씩 뿅! 이건 아무것도 안 나온 건가? 뭐 처음부터 배부를 순 없겠죠? 처음부터 배부르면은, 음, 나쁜 사람. 뿅! 파란색이라 아무것도 없네요. 뿅! 와, 진짜 안 나오긴 한다. 이제 서른세 번째. 뿅! 와우. 자, 지금까지 육십 개 정도를, 육십오 개 정도를 썼는데 안 나오네요. 녹색밖에 안 나오네요. 거의 안 나온다 봐야 되나, 이런 건? 제가 이게, 이런 게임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와, 와, 좀! 진짜 십만 원 갖다 버리게 생겼는데? <laughs> 파란색 하나로 나오면 다행인 건가? 진짜 그리겠는데? 파란색이 하나라도 나오면 정말 다행이구만, 이거. 와, 확률 극악이구나, 이거. 와, 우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laughs> 확률이 이 정도일 줄이야. 파란색 한 번이라도 나와주면 안 돼요? <laughs> 파란색, 파란색, 아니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뭐, 뭐라니 난. 나오지를 않아. 나오지를 않아. 이야, 눈에서 빔. 자, 와, 백 개 남았네. <laughs> 나오는 게 없, 어! 노란색! 뭔가 달라! 뭔가 다르다! 하나로 나왔나? 하나. 와, 하나. 씨. 삼백 개 중에 파란 거 하나? 와.
헉. 그래도 나왔네요. 삼백 개 중에서 하나 나왔네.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혹시 또 나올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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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지도. 하나 더 나온다. 나이스. 하나냐? 하나네. 자, 이것도 한번, 아, 아, 파란 거! 역시 파란색. 그래도 두 개 나와줬네. 다행이네요. <laughs> 두 개라도 나온 게 어디야. 마지막 이거 하나 더. 와, 야, 그래도 파란 거 두 개가 나왔네. 십만 원 정도 질러서 파란 게 두 개 나왔네요. 뭐 이거는 이 정도면 다행인 거, 다행인 걸까? 자, 또 할 수 있나 있는 게 보겠습니다. 있냐? 자, 일단 받고 또 생겼으니까 이것도 써보도록 합시다. 얍! 한 번 더! 얍! 나올 리가 없지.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합성이 있다고 하네요. 합성해봐야지. 아바타 합성. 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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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 보유. 와, 한 번에 다 찼네, 두 개를. <laughs> 자동 등록. 오, 녹색깔, 무조건 녹색이 나오는 건가? 그건 아니네. 그건 아니네. 그건 아니네. 야, 진짜 많았구나. 슥, 슥. 어, 파란색도 나와? 오. 아, 한꺼번에 한 거구나, 그냥. 다 한꺼번에 한 거구나, 그냥. 짜잔. 어? 나이스. 자, 그러면은 안 나오는 건가? 오케이. 하나 나오나? 아, 그런 거 없고요. 이렇게 해서도 나오나? 합성! 아, 씨발. <laughs> 뭐 어쨌든 이렇게 됐네요. 와, 씨.
오, 이거 이게, 어? 상급. 상급 하나 더, 상급 하나 더. 자, 오늘은 일단은 이렇게 해서 십만 원을 땅바닥에 뿌려 보았습니다. 제기랄. <laughs> 아니, 그래도 뭐 희귀라도 나와줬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어? 뭐야? 나니? 이거 색깔 달라. 어? 보라색. 오. 땅바닥에 버리지만은 않았구나! <laughs> 땅바닥에 버리지만은 않았구나! 아, 이게 확정이, 아니, 뭐야. 아, 확정이 아닌가요? 확정은 아니구나. 이거를 이제, 아, 이거를 그냥 확정을 하면 되겠다. 하면은, 이렇게 받는 거구나. 아, 영웅 등급이 하나 나와줬네요. 다행히. 뭘 하든, 이거 다른 거보단 좋겠지. <laughs> 근데 이게 문제는 그거네. 무기를 바꿔야겠네. 그래도 영웅 등급까지 나와줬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네요. 땅바닥에 다 버리진 않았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또 뽑기가 나오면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